오늘 새벽부터 어떻게 들어오실 때 시끄럽지 않으셨어요? 공사가 계속 되고 있어요. 뭐 평탄 작업, 또 이렇게 그린색, 이거 입히는 이러한 그 작업. 와, 새벽 5시까지 한다 그러더니 진짜 새벽 5시까지 가는 것 같아요. 저분들도 일하시면서 제일 걱정했던 게 민원 굉장히 많이 들어올 겁니다 그랬는데 교회가 이 지역에 참 잘했던 것 같아요. 민원이 한 건도 안 들어왔어요. 밤새 기계가 3대가 돌아가는데 그 소리가 장난이 아니었거든요. 그런데도 민원이 하나도 안 들어왔어요. 얼마나 감사했는지. 그래서 어제도 또 계속 나가서 제자교육도 끝나고 나가서 또 보고, 새벽에도 눈 또 이렇게 보고 계속 이렇게 했는데 너무 잘 진행되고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또 여러분들의 기도 속에 이 모든 일들이 진행되고 있음을 믿습니다. 따라합시다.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습니다. 새벽부터 정말 다윗의 멋지고 정말 아름답고 위대한 고백을 우리가 듣게 되는 거예요. 우리 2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와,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나에겐 주님 외에는 다른 복이 없습니다. 그럼 다윗이 이 시편을 지을 때 그의 그 모든 형편이 평안하고 안전하고, 그래서 우리도 막 편하고 평안하고 안전할 때 주님입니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고백하는 것처럼 그러한 상태였는가? 아니었어요. 이 시편을 지을 때도 다윗은 굉장히 어려운 위기의 상황이었죠. 1절 그의 그 고백을 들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얼마나 어려운 상황이었을까요? 나를 좀 지켜주세요. 내가 피할 곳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제가 주의 성막으로도, 그래서 제사장들이 있는 곳으로도 피해보았고, 그런데 오히려 그것이 그들에게 피해가 되었고, 저는 계속 도망다니는 신세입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얻고 또 얻고 또 얻은 결론은 내가 피할 곳은 오직 주님 품입니다. 너무나 멋진, 너무나 위대한 고백을 우리가 듣게 되는 거죠. 생명의 위협을 당하는 정말 어려운 형편. 그러나 그 순간에도 다윗의 고백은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습니다. 뭘 느끼고 계시는 것입니까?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그는 지금 누구만 바라보는 거예요? 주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그는 누구만 신뢰하는 거예요? 하나님만 신뢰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단 말입니다. 오히려 그 어려운 상황 속에, 그 생명의 위협을 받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다윗은 그 속에서 여러분들이 쭉 읽어가셨던 것처럼 무슨 길을 찾는 거예요? 생명의 길을 찾을 수 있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 궁금해지는 건, 그게 생명의 위협을 받는 그 어려운 그 위기의 상황 속에서도 다윗은 어떻게 끝까지 그렇게 믿음을 잘 지켜낼 수 있을까? 너무 부럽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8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그러니까 안 보일래야 안 보일 수가 없는 거죠. 그 하나님을 항상 앞에, 내 앞에 모시고 항상 여호와를 찾으면 항상 내 오른편에 계셔주시는 그분을 계속해서 그가 깊이 깊이 느끼니 흔들릴 일이 전혀 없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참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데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단순히 지식만으로 여호와를 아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지식만으로 여호와를 안다라는 거, 이게요 여러분, 위기 때는 무너지잖아요. 위기 때 무너지지 않아야 진짜 신앙이잖아요. 근데 다윗 보세요. 그 위기 때에도 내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 그랬다고요? 여호와를 항상 그 앞에 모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을 때만 이어지는 게 아니라, 위기 때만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는 기쁘나 슬프나 괴로우나 어려우나 항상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속되고 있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계속 지속되는데 항상 그 하나님을 그의 그 눈으로, 그의 마음으로 배웠는데 흔들릴 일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왜 신앙생활하면서 흔들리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여호와를 신뢰하지 못하는 데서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오늘 다윗처럼 여러분들의 신앙이 혹시라도 그 다윗을 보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 그래서 두 가지를 체크해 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신앙이 흔들리십니까? 첫 번째, 정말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고 있는 것. 나는 오늘 이 새벽 눈을 뜨면서도 그 여호와를 배우며 나는 눈을 떴는가? 그 여호와가 항상 나와 함께 하심을 느끼며 나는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웠는가? 이 두 가지 다윗을 통해 우리가 보고 배우며 체크해 봐야 한다는 것이죠. 고통의 때에 분명히 우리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연약한 부분을 우리가 알았다면, 아하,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지 못하였기에 흔들렸구나. 내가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여호와를 내가 느끼지 못하여 흔들렸구나. 이것을 깨달았다면 다시 우리가 훈련하여 다시 한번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신앙의 성도님들 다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 또 궁금해지는 게 이거죠. 어떻게 하나님과의 관계에 이것을 다윗처럼 계속해서 지속할 수 있을까? 다윗을 보세요. 다윗은 그 위기의 때에 생명의 위협을 받는 그 상황 속에서도 뭐라고 있는 것입니까? 항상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잖아요. 요즘 이 말하면 신비주의자라 그럴 거고, 요즘 이런 말을 하면은 우리가 또 2단, 3단 옆차기 안에 이렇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항상 여호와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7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는도다. 우리가 다윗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늘 새벽의 사람 다윗. 그런데 시작이 좋은 다윗은 끝도 좋은 거예요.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는도다. 그러니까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을 찬양하지만 밤마다 다시 하나님 앞에 서서 자신을 점검하는 이 다윗의 영성을 우리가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다윗이 죽을 위기에서도 오직 하나님만 믿고 순종할 수 있었던 열쇠였다라는 것이죠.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보시니, 항상 그분 내 오른편에 계시니 어떤 일을 만난다 할지라도 밤마다 주의 뜻을 분별하니 흔들릴 일이 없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5절 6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나이다. 내게 줄로 준 구역은 아름다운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그분은 어떤 분이시라고요? 나의 분깃을 지키시는 여호와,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우리 9절 읽어볼까요? 시작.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사울이 흔들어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 있잖아요. 나의 마음이 그 죽을 위기에서도 기쁘고 죽을 위기에서도 내 영, 마음도 기쁘고 내 영도 즐겁고 내 육체는 안전히 살리니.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복이 이런 복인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기양의 신앙생활 해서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려면 나는 여기까지는 못해요. 그냥 미리 그냥 던져버리는 게 아니라 말 툭툭 던져버리는 것이 아니라 다윗처럼 마음도 영도 육체도 주님의 보호하심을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꼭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다, 이것은 단순히 우리가 속죄함을 받는 여기에 그치지 않잖아요. 예수님을 내가 믿는다 그러면 한 가지 더 놀라운 복이 무엇입니까? 그분이 내 마음속에 들어와 사시는 거잖아요. 아멘이십니까? 예수님께서 친히 약속해 주셨잖아요. 요한복음 14장 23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뭐하리라? 함께하리라. 주님의 말씀을 지키는 그들과 주님이 뭐 하시겠어요? 뭐 하시겠다? 거처를 정하여 그들과 함께 하리라 말씀하고 계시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신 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께로 승천하여 가시는 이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시면서 하신 말씀이잖아요. 14장 2절 3절, 요한복음 14장 2절 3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여기서 지금 뭐라고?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저는 분명히 보냈는데 왜 안 읽어주세요? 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할 것이다. 지금 예수님이 왜 하나님께로 가신 거예요? 무엇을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시러 가신 거잖아요. 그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믿습니까? 그런데 주님이 더 놀라운 말씀을 하시잖아요. 가시는 것뿐만 아니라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셔서 그분의 거처를 우리 마음에 삼으신다라는 거잖아요. 아멘이십니까? 그러니까 그분이 우리를 위한 거처를 예비하신다라는 사실을 믿으면 우리 또한 우리 마음속에 그분이 거하실 처소 예비하는 거 당연한 겁니까? 당연한 겁니까? 우리가 믿기만 하면 당연하게 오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천국에 가서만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입니까? 아니잖아요. 천국에 가서 사는 소망이 있기에 이 땅에서도 내 안에 계신 그분과 우리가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교회 안에 가만히 우리가 한번 살펴보자고요. 두 종류의 신자가 있는 것 같아요. 똑같은 예수님을 믿지만 어떤 사람은 정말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계신 것을 믿고 사는 그러한 분이 있는가 하면, 또 한 부류는 어떤 부류일까요? 예수님이 마음에 계신다라는 사실을 들어서 알긴 알지만 진지하게 믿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나는 어느 쪽이겠습니까? 나는 진지하게 믿는 쪽입니까? 들어서 알지만 진지하게 믿지 못하는 쪽입니까? 흔들리는 쪽입니까? 그 어떤 상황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쪽입니까? 감사합니다. 흔들리지 않는 분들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조금 내 마음에 안 들면, 조금 내 뜻대로만 안 돼도 막 심하게 흔들리는 이런 분들 있잖아요. 다시 한번 우리 자신들을 점검해 봅시다. 주님 내 안에 계십니다.
그분이 내 마음과 내 영과 육체도 안전하게 보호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어도 뭐 되는 거 뭐 있어? 안 돼. 근데 여러분 사실 아니잖아요. 내가 예수님 제대로 믿지 않아서 안 되는 거잖아요. 예수님을 안다, 이게 여러분 믿는 것 아니잖아요. 우리 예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는 이것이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 거잖아요. 11절, 주님이 뭘 다윗에게 보이셨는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참 제가 심방 다닐 때 이 말씀 참 많이 나눴던 말씀 중에 하나예요. 주께서 어떤 길을 보이신다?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신다. 주의 앞에 서 있기만 하면 기쁨이 충만할 것이고, 주의 오른쪽에 서기만 하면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저와 여러분들은 어디에 서야 되는 겁니까? 왼쪽, 오른쪽. 항상 주의 오른편에 서는 분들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태복음 25장에 가서 보면 양과 염소를 구별하는 날이 분명히 올 것입니다. 양은 어디에 서는 것입니까? 오른쪽에 설 것입니다. 염소는 어디에 설 것입니까? 왼쪽에 설 것입니다. 우리는 어디에 서야 되겠습니까? 뿔이 있다고 수염 있다고 그냥 들이받고 나는 수염 있는 양반이라고 교만하여 들이받는 염소가 돼서 왼쪽에 서실 것입니까? 아니면 나에게는 주밖에 없습니다, 양이 되실 것입니까? 선택은 우리에게 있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다윗 보세요. 그가 죽음의 위기 속에 잘 살펴보세요. 잃어버리는 것이 많습니까? 얻는 것이 훨씬 더 많습니까? 여러분들은 잃어버리는 게 훨씬 많다고 그럴 수도 있어요. 천부장의 자리를 내려놓아야 됐죠. 도망자가 돼야 했죠. 어떻게 세상적인 것이 크면 잃어버린 것이 많을 거예요. 그런데 다윗, 그 엄청난 그 자리를 내려놔야 했고 도망다니는 그러한 신세가 되었지만, 오늘 다윗, 그는 얻는 것이 훨씬 더 많은, 얻는 것이 훨씬 더 큰 참으로 귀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가 잃어버린 것은 세상적인 지위 천부장이었다면, 그가 잃은 것은 그의 아내였다면, 그가 얻는 것은 하나님의 교훈이잖아요.
그가 얻는 것은 생명의 길이었잖아요. 그가 지금 얻고 있는 것은, 그가 바라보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였잖아요. 여러분, 냉정하게 생각해 봅시다. 잃은 것이 많았습니까? 얻는 것이 훨씬 더 많았습니까? 지금 여러분들은 고난 중에 잃어버리는 사람입니까? 고난 중에 다윗처럼 얻는 분들이십니까? 우리는 고난 중에 자꾸 잃어버리는, 까먹는 이런 분들이 되어주셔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오히려 다윗 보세요. 고난 중에 얻는 것이 훨씬 더 많았다면, 여러분 지금 이 시대에도 여러분 위기입니까? 어렵습니까? 정말 막 죽을 만큼 힘듭니까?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오늘 다윗은 얻는 것이 훨씬 더 많았다면 우리도 얻는 것이 훨씬 더 많을 수 있습니다. 그거 놓치지 마세요. 다른 거 놓치지 마시고 이거 놓치지 마세요. 정말 잠시 잠깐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 우리가 계속 눈이 열려 보아야 할 것은 밤마다 나를 교훈하시는 하나님, 생명의 길을 계속해서 보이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러면서 끝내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 끝내 그곳에 살게 하실 하나님, 그 하나님 때문에 이 땅에서도 천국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꼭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아멘. 여호와가 나의 산업이 되는 거예요. 여호와가 나의 소득이 되는 거예요. 예, 내 산업과 내 소득이 여호와라면 여러분들의 산업, 여러분들의 소득을 일으키려고 여러분 밤잠 자지 않고 계속해서 몸부림하시잖아요. 그런데 다윗 보세요. 나의 산업과 나의 소득이 여호와시다. 그러니 새벽을 깨어가며 여호와를 찬양하는 거 소리가 잘 나오겠습니까? 밤새 잠을 자면서도 계속해서 언제 닥쳐올지 모르는 위기 속에서도 그가 평안함을 느끼며 밤마다 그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 여러분 너무너무 부럽지 않습니까? 따라합시다. 시작이 좋으면 끝도 좋아야 한다.
시작이 좋으면 끝도 좋아야 한다.
여러분, 오늘 하루의 시작이 정말 여러분 정말 좋습니다.
시작이 너무너무 좋은 여러분들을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오늘도 그 마음 흔들리지 않기를 바라고, 여러분들의 영혼 정말 잘 되기를 원하고, 육체도 안전하게 거하게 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것이 가장 큰 행복이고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부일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생명의 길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바로 알고 예수님을 바로 믿는 데서 계속해서 그 길은 우리 눈앞에 환하게 펼쳐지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진정한 생명의 길을 가기 원하신다면 예수님을 분명히 우리의 왕으로 우리 마음에 영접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단계가 분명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그 결단을 신실하게 지켜낼 수 있는 믿음과 행함이 늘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